이동규 씨는 회사에서 오늘도 동료의 일을 대신 처리했지만 정작 본인의 마감일이 다가오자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고 퇴근하기 바빴습니다. 이동규 씨가 이렇게 제대로 된 대접을 받지 못하고 도움을 주는 것은 당연시하게 된 이유는 필요 이상으로 착하게 대했기 때문입니다. 이동규 씨는 늘 주위 사람들에게 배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부탁을 받아도 거절하지 못하고 남들이 싫어하는 일도 묵묵히 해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동료들은 점점 그를 가볍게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착하면 좋은 일이 생길 줄 알았던 이동규 씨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자신이 친절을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무시당하는 상황이 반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 대리처럼 지나치게 착해서 오히려 무시당한 경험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는 때때로 착하면 대접받을 거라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친절을 당연하게 여기고 거절하지 못하는 사람을 만만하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적절한 선을 긋고 필요할 때는 단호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위의 사례처럼 나도 필요 이상으로 착하게 대해 주변 사람들에게 이용당하고 스스로를 힘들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필요 이상으로 착하게 굴다가 무시당했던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필요 이상의 친절로 인해 스스로를 힘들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을 통해 친절하게 대할수록 존중받지 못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들어보시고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건강한 관계 속에서 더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번째, 친절을 약함으로 착각하는 사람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좋은 마음으로 도와줬는데 점점 사람들이 나를 당연하게 여기고 오히려 무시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 말이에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친절함을 약함으로 착각합니다. 이는 사회 곳곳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현상인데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착하게 행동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예의 바르고 남을 배려하고 도와주는 것이 미덕이라고 교육받죠. 그런데 현실에서는 어떤가요? 늘 양보하고 배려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무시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인간 심리상 친절을 베푸는 사람을 쉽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생각해 볼까요? 동료들이 부탁하면 항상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처음에는 고마워하겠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쟤는 거절을 잘 못해. 부탁하면 다 들어주니까 앞으로도 계속 시켜야지라는 생각이 생깁니다. 그리고 점점 더 많은 일을 떠맡게 되죠. 반면 같은 부탁을 단호하게 거절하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함부로 부탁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차이가 발생하는 겁니다. 또 다른 예로 인간관계를 볼까요? 연인 관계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집니다. 한쪽이 상대를 너무 배려하고 헌신적으로 대해주면 상대방은 처음에는 고마워하다가 점점 그 친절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이 사람은 나를 위해 뭐든 다 해주는 사람이야 라고 인식하게 되면 오히려 그 배려를 귀하게 여기지 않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한쪽만 희생하는 불균형한 관계가 되고 결국엔 상대방이 나를 당연한 존재로 여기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런 상황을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거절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친절하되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두번째 이유와 이어지니 두 번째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의 하고자 하는 말은 무조건적으로 친절하기 위해 모든 요구를 들어주거나 희생을 하지 말고 거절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무조건적으로 친절을 베푸는 것보다 상대방은 당신을 존중하게 됩니다. 친절함을 무조건 베풀기보다는 전략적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친절이 존중으로 이어지려면 당신이 먼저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무조건적인 친절함은 나 스스로를 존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두번째, 경계를 설정하지 않으면 이용당한다. 우리는 흔히 착한 게 죄냐 라는 말을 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착하기만 하면 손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자신의 경계를 명확히 설정하지 않으면 사람들에게 쉽게 이용당하기 마련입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행동하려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항상 자신의 요구를 들어준다면 점점 더 큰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심리적 메커니즘이며 선한 의도로 시작된 관계가 왜곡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는 이런 일이 흔히 발생합니다. 한 직원이 처음에는 간단한 부탁을 들어줍니다. 처음에는 이거 도와줄 수 있어 라는 간단한 요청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업무를 떠맡게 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들은 반복적으로 친절을 베푸는 사람에게 더 많은 기대를 하게 되고 이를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직원은 자신이 원하지 않는 추가 업무까지 맡게 되고 상사나 동료들은 이를 그 사람의 역할로 간주하게 됩니다. 또한 친구 관계에서도 경계를 설정하지 않으면 이용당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너 정말 착하다, 이번 한 번만 도와줘 라고 부탁했을 때 그 부탁을 계속 들어주면 나중에는 당연한 일처럼 여겨집니다. 한 번, 두 번은 괜찮을 수 있지만 계속해서 반복되면 결국 이용당하는 관계가 형성됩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부탁이었지만 점점 커져서 감당하기 어려운 요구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돈을 빌려주는 경우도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소액이었지만 점점 더 많은 금액을 요구하게 되고 결국 돈을 돌려받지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연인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쪽이 상대를 너무 배려하고 희생하면 처음에는 고마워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희생이 당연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힘들어할 때마다 모든 문제를 대신 해결해 준다면 처음에는 감사하겠지만 나중에는 그것이 일상적인 일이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점점 그 배려를 고마워하지 않게 되고 오히려 기대치만 높아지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어떻게 방지할 수 있을까요? 핵심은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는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가 업무를 떠맡기려 한다면 처음부터 죄송하지만 제 업무가 많아서 도와드리기 어렵습니다라고 분명히 말해야 합니다. 한두 번은 도와줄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반복되면 상대방은 이를 자신의 권리로 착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친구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이건 내가 도와줄 수 있지만 이 이상은 힘들어라고 분명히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돈을 빌려주는 문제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만약 거절하기 어렵다면 나는 돈 문제로 친구와 얽히는 게 싫어라고 단호하게 선을 긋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인 관계에서도 자신의 희생이 어디까지 허용될 수 있는지를 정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힘들 때 도와주는 것은 중요하지만 모든 문제를 대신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너를 도와줄 수는 있지만 내가 스스로 해결해야 할 문제도 있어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당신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이 계속해서 희생하고 있다면 그것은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친절과 배려는 매우 중요한 덕목이지만 무조건적으로 베풀면 오히려 이용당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디까지가 나의 한계인가 늘 설정하고 그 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당신을 진정으로 존중하게 만들려면 먼저 당신이 스스로를 존중해야 합니다. 세번째, 너무 친절하면 매력이 떨어진다. 우리는 흔히 친절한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너무 친절하면 오히려 매력이 떨어지고 사람들에게 덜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적절한 긴장감과 균형이 중요한데 과도한 친절은 상대방에게 반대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인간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에 대한 가치를 낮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희소성의 원칙이라는 개념으로 설명됩니다. 어떤 사람이 항상 친절하고 모든 요구를 다 들어준다면 상대방은 그 친절을 당연하게 여기게 됩니다. 결국 고마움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기대치가 높아지고 심지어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애 관계를 생각해 봅시다. 한쪽이 항상 상대를 먼저 배려하고 상대방의 요구를 최우선으로 고려하며 헌신적으로 대한다고 가정해 보세요. 처음에는 이러한 태도가 따뜻하고 감동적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상대방은 점점 그 배려를 당연하게 여기고 심지어 매력을 느끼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인간은 자신이 노력해서 얻은 것에 더 큰 가치를 부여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너무 쉬운 상대는 흥미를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에서 동료들이나 상사가 부탁을 하면 언제나 친절하게 들어주는 직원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처음에는 좋은 평판을 얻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직원은 점점 쉬운 사람으로 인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사는 이 직원이 어떤 업무든 거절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면 점점 더 많은 일을 떠넘길 것입니다. 반면 적절하게 선을 긋고 때로는 아니오라고 말할 줄 아는 사람은 오히려 더 존중받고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사회심리학 연구에서도 이러한 경향을 뒷받침하는 결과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한 실험에서는 사람들에게 두 종류의 상대방을 소개했습니다. 한 명은 처음부터 끝까지 친절하고 상대방의 모든 말을 받아주는 사람이었고, 다른 한 명은 적절한 순간에 동의하면서도 가끔은 반대 의견을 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실험 결과 두 번째 사람이 더 매력적이고 존중받는 인물로 평가되었습니다. 이는 사람들의 심리가 적당한 거리감과 자신만의 기준을 가진 사람을 더 매력적으로 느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친구 관계에서도 비슷한 원리가 적용됩니다.
만약 누군가가 항상 친절하고 상대의 부탁을 거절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점점 편리한 사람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즉, 친구들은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평소에는 관심을 갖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관계를 유지하려면 친절함과 함께 자기 주장을 적절히 섞어야 합니다. 때로는 거절할 줄 알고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밝히는 것이 오히려 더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너무 친절해서 매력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까요? 친절하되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연인 사이에서 항상 상대방의 요청을 들어주기보다는 가끔은 자신의 의견을 분명하게 말하고 스스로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당신을 더 존중하고 관계의 긴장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친절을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상황에서 100% 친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단호한 태도를 보이고 자신의 한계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모든 부탁을 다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를 정하고 이 부분은 가능하지만 저 부분은 어렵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당신의 시간을 존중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친절함과 함께 자기 개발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절하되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높이는 노력을 계속해야 합니다. 직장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자신만의 강점을 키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단순히 친절한 사람이 아니라 존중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친절함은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요소이지만 지나치게 친절하면 오히려 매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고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친절하면서도 자기 주장을 할 줄 알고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노력을 병행하는 것이 존중받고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친절함과 존중받는 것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친절하되 자신의 한계를 설정하라. 둘째, 너무 친절하기보다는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라. 셋째, 경계를 분명히 설정하고 이용당하지 않도록 하라. 친절함은 분명히 중요한 덕목입니다. 하지만 무조건적인 친절은 오히려 당신을 존중받지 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현명하게 친절을 베풀면서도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 진정으로 존중받는 길입니다. 혹시라도 내가 주변에 너무 착하게만 보이려고 노력했다면 위의 내용을 잘 기억해 친절하되 존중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스스로를 지켜보는 것은 어떨까요? 친절하게 대할수록 존중받지 못하는 이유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공감이 가는 부분이나 반대되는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인간관계와 처세술, 지혜에 대해 더욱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더 나은 항해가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삶의 항해였습니다.